뉴스카이 하드 도전. 뉴스카이는 여친 걸프의 팬이라고요? 사실 고딕하네요. 뿌룩? 뭐야? 아, 여친을 사랑하는데 남친을, 이건 반대구나. 완전 반전이구나. 그러니까 이제 원작은 이제 스카이가 남친을 좋아하고 여친을 싫어하는 거면 여기는 이제 여친을 좋아하고 남친을 싫어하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너, 너 혼자 오는 거 아니었어? 그래서 남친한테 혹시 오고 싶나 해서 물어봤거든. 어, 미안해. 아, 물어보면 안 되는 거였냐? 남친? 예, 이름이 남친이야. 어, 그래. 아, 아? 아, 야, 짧은 어, 쇼티야. 아니, 나보고 어, 키 작다는 난쟁이라 너무해. 음, 나는 너를 제치고 여친의 마음을 가져갈 거야. 어? 하? 아니, 스카이, 난이 고래. 그래요, 들어와봐. 야, 저 십자가 머리, 십자가 목걸이 되게, 되게 덜렁덜렁한다. 덜렁덜렁? 이게 맞나? 많이 움직이네. 그림체는 크게 마음에 안 들지만 나쁘지 않네요. 노래가 괜찮네요. 오, 뭔가 아침 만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노래? 대리편 부금. 아, 여친은 이걸 보고 웃고 있네요. 그래도. 어, 저처럼 십자가 목걸이가 있네요. 노래 좋다. 그래, 제발 이 정도의 난이, 난이도이기를 바라면서, 분명 아니겠지만 노래를 즐기면서 하고 싶어. 근데 노래가 길다야? 사 분짜리네 거의. 아, 삼 분이군요. 요즘 노래들이 다 짧아가지고 삼 분도 되게 길게 느껴지네. 흔히 이제 고딕 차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고스 차림인가? 고스? 고딕? 고스? 오. 항상 프나펑 캐릭터 십자가 있으면 엄청 세다는 사실? 오, 맞아. 그때 그 스틱맨의 그 누나도 맞아. 그리고 타키. 어!
어, 미친! 존나 잘 불러! 존나 잘 불러! 어, 아니! 야, 힘숨찐이었어. 힘숨찐이었어, 힘숨찐. <laughs> 힘숨찐이었어, 미친. 야, 남친이 노래하는 거 볼 때마다 굉장히 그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유, 으휴, 이 초보자식이, 으휴, 노래 진짜 못 부른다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었어? 대단한데? 육님, 육님은 솔직히 스카이랑 걸프 중 선택해야 한다면? 전 걸프요. 전 파랑색 머리는 상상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대체 그게 뭡니까 대체? 뭐, 아니 재밌어 하는 것 같아서 나도 조인했지. 삐뿌 라프스카 삐뿌. 어, thank you. 어, 야 그냥 넘어가자. 삐뿌 스카프로 파피 따뿌. 지네. 아,
Three, two, one, go!
화났어, 화났어. 자해가 아닐 수도 있어요. 스카이가 자해한 흔적이 많다고 하는데 그냥 넘어진 걸 수도 있어. 실제로 그래 넘어진 걸 수도 있어요. 그냥 이 회라면 이 회인데 고스 코스를 하는 이런 식으로 입는 사람들은 이후로 자해를 별로 안 합니다. 진짜로 자해한 사람들은 우리처럼 평범합니다. 평범한, 평범하게 생겼는데 어, 팔목을 딱 보면 좀 무시무시하지. 무시무시하다기보다는 되게 이제 안타깝지. 다리 보면 그냥 넘어진 거라니까? 보통은 이제 자해는 바, 다리 안 해요. 손목이 합니다. 얘 넘어진 거야. 하나 더.
어, 패션 붕대야. 실제로 보면 그냥 멀쩡할 수도 있어요. 얘가 말을 할, 하려 할 때마다 보프가 자르는 거구나. <laughs> 아, 그런 식이구나. 아니야, 내 차례야. 내 차림. 아님, 아님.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너무해 하면서 적당히 해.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오, 고퀄이다 게임. 마이크 드롭. 다시, 다시 주워, 다시 주워. 아직 끝나지 않음. <laughs> 누가 네 맘대로 누가 끝내려 하는 거야. 어, 노래도 좋아. 야, 추천할 만한 했네. 휴. 그러니까 싸움은 아직 안 끝났다 그런 느낌이었어. 어, 괜찮다. 어, 스카이 파트가 보프가 뺏어서. 아니, 야, 자꾸 나를, 어, 아니, 계속 뺏어서 부르잖아. 헤, 호프. 와, 이제, 어, 진짜 사람처럼 얘기하는 거야? 이 새끼가 진짜, 이씨. 야, 내가, 내가 나쁜 놈이라고? 야, 너는 진짜 내 여자를 가져가려 하는 거잖아. 하긴, 하긴, 여자를 뺏으려는 사람이 더 나쁜 놈이긴 하지. 야, 진짜, 야, 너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이랑 사귀어야 되거든? 아니, 누가 봐도 너한테 화냈잖아. 아니, 그냥, 그냥, 그냥 적당히 시간을 보내면 안 돼? 야, 노래 불러? 아니면 갈까? 아, 세 번째 노래 원해? 그래, 세 번째 노래 불러줌. Transform, 네? 설마. 아니, 미친, 너도 변신을 해? 얘도 변신하는구나. 어... 아, 역시 변신이 있을 줄 알았어. 스카이! 뭐? 아니, 뭐 하세요? 아니, 남친, 나, 나쁜 놈이잖아. 아니, 나 그냥, 나 진짜 너 방금 만난 놈인데. 닥쳐! 너 내 인생을 망쳤어! 네? 너 스카일러 기억해? 스카일러?
스카르가 뭐야? 버튼 날 죽일 건가 봐. 스카이 간지나네요. 묶였어 나. 미친! 저걸 다 쳐야 돼? 설마 다, 그거 다, 다, 다 쳐야 돼? 미친! 아, 박쥐다. <laughs> 배트맨이네. 배트우먼이네. 어, 기믹이 있을 것 같은데. 오, 막, 막 흔들리고, 야. 어이, 어, 뭐, 어이야, 와, 막 엄청 흔들려. 미친. 굉장한데. 아야, 화살표가, 화살표가 술 마셨어. 정신 차려, 얘들아. 올챙이가 돌챙이. 이런 효과도 있어. 프나펑에. 처음 알았어. 대단한데? 뭔, 뭔가 스토리가 있나봐. 스스스는 걔가 나한테 날 묶은 거임. 능력으로. 야, 피 엄청 안 채워줘. 야, 존나 밀어. 아이씨, 미친. 와, 저거 하나 틀리면 망하는 거네? <gasps> 와.
아, 와, 미치겠다 진짜. 노래 너무 좋긴 한데 진짜 저 부분이 좀 어렵네. 막, 아. 와, 저 부분만 넘겼으면 할만했네. 저 부분 넘기면 이제 뭐 힐링을 주는구나 라고 하기엔 좀 어려운 게 많이 나오긴 하다. 동타 쪽으로. 동타가 좀 몇 개 있네. 음, 하나만 틀려도 죽어가지고 그게 좀, 그게 좀 난이도가 있어요. 대신 키 매핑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음. 연습을 계속하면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연습하면 눈이, 눈이 안 보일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체인 로크 이거겠지? 여기서부터겠지? 이건 하드가 없네요. 이 세 개 다 하드가 없네. 딱 노래가 세 개지. 이게 세 가지 합시다. 뭐야, 더, 더 굉장해졌어. 아니, 난 스카이야. 팬걸? 아니, 넌 누구? 스카이. The 팬걸. 둘 다 스카이임. 어? 넌 스카이? 어? 나도 스카이. 오우야, 오우야, 오우야. 썸네일 나왔다. 뭐야, 데트창. 데트창 왜 갑자기 나타나? <laughs> 썸네일가 갑자기 나타나. <laughs> 진짜. <laughs> 조용히 있다가 <laughs> 노래가 뽀짝하네요. 뭔가 살짝 그 미국 만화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잠깐, 저 뒤에 초록색 친구 어떤 만화 캐릭터 아닌가? 스카이가 둘? 아쉽지만 나는 좋아하는 스카이가 있습니다. 나는 이 둘 중에서 호감이 가는 스카이가 하나 있지. 둘 다 보프, 어, 둘 다 보프 사라는 거야? 어.
얜 여친을 좋아하는구나. 아, 맞아. 포, 포첸 마스콧이기도 하지. 맞네. 그러네. 맞네, 맞네. 난 만화 캐릭터를 기억은 했지만 맞네. 포찬 그것도 있네요. 아우, 되게 어우, 와우. 정말 마음이 넓으시군요. 노래 억양이 대단하시네. 저 뭐야? 저 나팔 뭐야? Fight the power! <laughs> 뭐야? 리브라미 <laughs> 왜 갑자기 나타나는 건데? Fight the power! 나 구레나간 좋아하는데 이게 왜 갑자기 나타나는지 모르겠네요. Row, row, fight the power! <laughs> 그래요, 썸네일 네, 테트님 부탁하겠습니다. 부탁할게요. 저 친구, 저 친구, 저 친구 위주로 하면 어떻게? 저 왼쪽 친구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아. 응, 부탁할게. 자, 저 혼자 가겠습니다. 뭐 이건? 뭐 에이치디 스카이야? 아, 에이치디 스카이 모드도 있긴 있던데. 뭐 이건? 아, 내 고양이 찾았구나. 아,
Three, two, one, go!
그게 스토리야? 그게 스토리야? 센타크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좋은 밤이신가요? 아니, 스토리가 내 고양이 찾아줬음. 오, very good. 그럼 노래를 부를까? 이거야? 이 스타가, 이 스카이가 아까 그 스카이랑 똑같은 스카이겠지? 얘가 프리플레이 주인공, 주인공인가 보구나. 스카이텍 by 사루키? 에에에. 우리도 스카이를 하나 만들어볼까? 왕자 스카이, 뉴카 스카이, 뉴스카이 아닙니다.
이 노래도, 아니 노래들 좋네. 이 모드가 스카이 노래들이 좋네요. 어? 야, 이거 리듬 닥터! 스페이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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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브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어? 잠깐만, 뭘 해야 되는 거야? 나 잘하고 있는 거니? 나 잘하고 있는 건 맞아? 어, 잘하고 있는 건 맞긴 해. 파이브, 식스, 세븐! 리듬 닥터입니다. 리듬 닥터. 정말 여러 가지를 섞어놨군요. 간모드긴 하네. 뭐, 미친? 어, 그래. 그럴 수 있지. 여러분, 뭐, 양, 양양이 노래 부르는 거 처음 봐요? 고양이 랩 잘하네. 사인 좀 해주세요. 그러게요. 노래 좋았다. 이거 뭔가 배경도 이쁘고 괜찮네요. 육아 버전의 냥냥이 그러네. 나 그때 그 뭐지? 그 냥냥이 뭐지? 크리스마스 스킨으로 제 걸 만들어줬을 때 냥냥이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스카이 포에버 이건 뭐야? 설마 막 여러 가지 스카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
Three, two, one, go!
음. 역시 나쁜 예감은 틀린 적이 없지. <laughs> 내가 flag를 좀 잘 세우긴 해. <laughs> 열일투님 바로 감사합니다. 어서와요. 좋은 밤이신가요? 저 뒤에 귀엽네. 살짝 그 제로투인가? 어떤 허리가 왔다 갔다 귀엽네요.
아차! 오늘 영상 올리는 거 깜빡했네? <laughs> 오늘 스카이 영상 올렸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내일 올려야겠네. 아, 갑자기 이거 하니까 기억났어. 스카이 모드 부활했어요. 요번에 리마스터 했고요. 그 후에 또 이제 이거는 어쩌다가 태어난 건지 모르겠지만 뉴스카이라고 스카이 에이오 모드라고 생각하면 편할 것 같습니다. 뒤에 분홍색 구름이 있는 건 기본 탓입니다. 그럼 모르겠는데 잠깐만, 스카이들이 저 색깔이 저, 저게 원래 보라색이었니? 그거구나. 그 G사이드인가 B사이드인가 B사이드 스카이인가 뭐 그런 거구나. 저 스카이 쪽에 왼쪽 스카이가 저게 잘 아는 스카이일걸요? 네, 그럴 거예요 아마도. 아, 마이너스 스카이 맞네 맞네. 내가 이름들 잘 기억 안 나가지고 미안해. 저 적 스카이 뒤에 있는 건 클라우드 아니에요? 적 뒤에 있는 스카이도 보이니? <laughs> 잘 모르겠는데? 그냥 차이가 그거지. 왼쪽 스-, 그러니까 이게 좀 더 그 남자다운 느낌? 이랄까? 뭐 굳이 말하자면 걸클 느낌이 드는 스카이가 이제 그 여친을 좋아하는 그런 스카이고, 저 왼쪽 그 기본 스카이는 남친을 좋아하는 그런 스카이로 알고 있어요. 아, 노래 좋아. 아, 이 모드 괜찮다야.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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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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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야, 뭔가 터질 것 같지 않아? 뭔가 터질 것 같지 않아? 괜찮지? 그래 그래. <laughs> 뭔가 터질 것 같았어. 영상을 끝까지 봐주다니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봐주실래요?